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운명입니다. 지금 광주에는 비가 내리고 있어요. 어, 다육이들이 지금 비를 맞아서 더 예뻐진 것 같네요. 비 맞는 모습도 너무너무 예뻐요. 어, 자세히 좀 한번 볼게요. 자, 자, 이렇게 로사로아가 너무 예쁘게 예쁜 이슬처럼 이렇게 비가 맺혀 있고요. 자, 이렇게 점점 맑게 익어가는 서든벨이 있고, 자, 아이고야, 기특하다. 점점 이제 아픈 몸을 떼내고 예뻐지려고 노력하는 프리티 우먼입니다. 자, 언제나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뷰티 미울. 어우, 탱글탱글 너무 예뻐요. 자, 어, 자, 초보자들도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땡글이, 자, 캐비어입니다. 아우, 예뻐요. <laughs> 예쁘다 소리밖에 안 하죠? 자, 보시면 제가 맨날 말하는 이 아모르. 자, 아모르 색깔 발라, 색깔 올라온 거 보세요. 자, 색깔 발라놨다 그러죠? 제가 <laughs> 요즘에 빨간 거 보고 고추장 발라놨다 그러거든요. 왜 그러냐면 엄청 빨갛고 예뻐야지 아름답다고 표현을 할 건데, 이거는 찌끔 묻혀져 가지고 고추장 묻혀놓은 느낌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맑은 아모르도 보여드리고요. 자, 옆에 한번 보시면은, 자, 꽃처럼 예쁜 베네 서클입니다. 진짜 예쁘다. 베네 서클은 진짜 꽃 같죠? 음. 자, 여기 보시면은 앨리스도 이렇게 물보석이 앉았네요. 그 옆에 나나우쿠미니도 어, 아주 조그마고 그런데도 존재감이 이씨, 네, 보여주고 있네요. 자, 제가 맨날 말하는 고추장 발라놓은 춥스. <laughs> 여기 드림로즈도 물 먹고, 오, 색깔 좀 보세요. 아우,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음, 저 안쪽에 그 새벽에 아까 보고 왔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연두연두 해가지고. 근데 화이트팜이 좀 더 느린 것 같아요. 어, 아직도 멀었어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오, 이 아이가 진짜 뭐 미니마랑 뭐 교배종인가 봐요. 약간 미니마 필이 좀 나네요. 자, 이렇게 보면은 화이트, 어, 제가 맨날 얘를 아이시 퍼플인데 화이트라 그래요. 자, 아이시 퍼플. 우리 수련이도 아주 이쁘게 잘 있고요. 이쪽에 보면 어, 화이트 엔젤입니다. 저 안쪽에 제가 클로이를 설명하면서 화이트 엔젤과 클로이가 헷갈렸는데 이렇게 좀 다른 모습을 보인다. 제가 비교, 비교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아까 그 영상 보시면 요거 한번 보세요. 확실히 차이가 나죠? 자, 아란타 색깔 좀 보세요. 어떻게 저렇게 예쁜 녹색이 있을 수가 있어요. 너무 예쁜, 저거를 무슨 색이라 그러죠? 옥색이라고 그래야 되는지. 너무너무 노랑노랑 예쁘죠? 음. 자, 그 밑에 월금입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 너무너무 예쁘게 어, 잘 있네요. 아이들 컨디션 너무 좋네요. 자, 며칠 만에 봤는데 색깔이 되게 예뻐졌어요. 어, 눈에, 저는 제 눈에는 띕니다. <laughs> 여러분 고수님들한테는 에이 저거 가지고 할 수도 있는데 제 눈에는 조금 예뻐진 것 같아요. 자, 여기 제가 초연이 맨날 보여드리죠. 어, 초연이가 정말 너무 예쁩니다. 색깔 가운데 생장점이, 생장점이 핑크핑크해지면서 되게 예뻐요. 자, 어머, 핸드폰에 물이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러면 꺼질 수도 있거든요. 제가 얼른 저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쪽 다육이는 더 환상적입니다. 이렇게 촉촉하게 젖은 모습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 아이들은 햇볕에 비춰도 예쁘고 이렇게 비에 젖은 모습도 예쁘고 맨날 이렇게 예쁘면 어떡하라는 거죠? <laughs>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아미스타. 아미스타 좀 보세요. 이렇게 물보습 좀 보세요. 너무 예뻐요. 어우, 저렇게 비 조금 먹었다고 좀 얼굴이 커진 느낌이 좀 드네요. 자, 한번 살짝 만져볼까요? 음, 아직 물 엄청 먹지는 않았어요. 아주 입장이 좀 말랑말랑합니다. 자, 저쪽에 프라다. 올해 여름에 왔던 프라다. 노랑노랑하죠. 음, 예쁩니다. 자, 비를 맞으니까 이, 어, 미니벨금이 더 좀 그 핑크핑크 붉은 느낌이 더 있어요. 예쁘죠? 자, 초점, 초점. <laughs> 자, 그 다음에 저쪽에서 베넷 서클 보여드렸는데, 자, 여기 베넷 한번 보세요. 와, 정말, 정말 한 송이 꽃이 따로 없습니다. 자, 네오니도, 네오니도 아주 잘 있고요. 이렇게 색감이 강렬한 사이에 있으니까 저 네오니가, 어, 존재감 발휘를 못해요. 음, 자리를 좀 바꿔봐야 되겠어요. 자, 저의 그 베사메 무초 잘 있습니다. 네, 베사메 무초 꼭 데려올 거야 라고 했던 <laughs> 유치님 계시는데요. 꼭 데려오세요. <laughs> 요거 그 십 일날 모모다육에서 실방이 있어요. 그때 찜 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 빵빠레, 빵빠레 끝입장이 요렇게 핑크핑크 살짝씩 돌아오네요. 음, 너무 이쁘네요. 자, 저의 폴덴시스. 폴덴시스가 어떤 분이, 어, 저의 폴덴시스랑 좀 다르네요 라고 했던 분이 계세요. 자, 이제 좀 비슷해지죠? 이렇게 빛을 받으면 이 아이가 끝입장이 색깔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얘가 멕시코 폴덴시스였는데, 어, 활착도 너무너무 잘하고 물 반응도 잘하고 있어요. 아우, 지금 이렇게 걸이대에 서가지고 이걸 찍고 있다 보니까 위에서 물이 뚝뚝 떨어져요. 저 지금 <laughs> 막 머리가 축축합니다. 지금 뚝뚝 이마 위로 막 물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요. 자, 어, 뮤즐리, 어, 뮤즐리 물 좀 막 먹여야 되겠어요. 이제 제가 저번에 여름에 설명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이 아이들이 접시처럼 옆으로 퍼졌다 그랬는데 어느 날은 국그릇처럼 모아졌다 했는데 이제 진짜 컵처럼 모아졌어요. 그쵸? 보이시죠? 음, 많이 오므라들었습니다. 예쁘죠? 아유, 이쁘다. 얘는 오므라들어도 이쁘고 펴져도 이쁘고. 자, 이렇게 홍매화, 홍매화도 있고 어큐라. 여러분, 개나리 찾기 어려우면 어큐라 찾아보세요. 개나리 저 군생이 되게 비싸요. 비싸기도 하고 찾기도 어렵고. 근데 어큐라는 그래도 오, 같은 핏줄이에요. 하는 짓이 똑같거든요. 색감도 비슷하고. 그래서 어큐라를 키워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어큐라도 보세요. 색감 좀 보세요. 개나리처럼 이쁘죠? 저는 어큐라가 그 한 열두, 머리가 열두 개인가 왔는데 지금 한 스무 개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뽀글뽀글뽀글뽀글 계속 분지를 했어요. 음, 그래서 분지 잘하는 애예요. 우리 짱이맘님도 그 개나리가 육 개월에 한 번씩 분지를 했던 것 같다라고 하셨잖아요. 이 어큐라도 지금 여름에 데리고 와서 지금 벌써 두 배가 된 거예요. 음, 그래서 너무너무 구하기 어려우면 우선 어큐라 먼저 구해보세요. 어큐라.
자, 옆에 로제, 아이고 예쁘다. 로제 좀 보세요. 안에 프릴도 보이고요. 이렇게 겉잎장이 예쁜, 어, 진짜 큰 부채를 펼쳐놓은 것 같이 너무 예쁘네요. 자, 요렇게 헤라도, 자, 이 붉은빛 사이에 저렇게, 어, 오묘하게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어요. 자, 저의 그 풀린 에스메랄다. 이거 못생겼는데요. 이제 좀 다져보려고 내놨어요. 여러분, 이, 이 관상용 아니고요. 저의 그 치, <laughs> 예쁜 모양 다지는 용도라고 생각해 주세요. 음, 나중에 이쁜 모습 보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이쪽에 자, 배반의 장미. 아우, 이쁩니다. 요즘 나오는 푸릇푸릇한 애들하고 다르죠? 너무너무 예쁘게 다져져 가지고 진짜 배반의 장미. 엄정화가 배반의 장미 노래 불렀던 것 같아요. 어, 그, 그, 그런 그 느낌의 그 섹시함과 강렬함이 있습니다. 네. 자, 요렇게. 요거는 마제스타 피치. 마제스티 피치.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 허니제이랑 느낌 비슷하죠? 이 모습을 보고 제가 비슷하다 느꼈다니까요. 자, 요 줄리아나입니다. 여기는 상악 무지금입니다. 저기 아래에 아가들이 잘 있어요. 자, 요쪽에는 음, 사비아나 로즈입니다. 자, 여기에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 그 다음에 백봉이 있습니다. 어, 아주 잘 있습니다. 어우, 물 먹은 모습 너무 예뻐요. 어우, 저만 보기 너무 아까워요, 여러분. 아, 우리 집 와서 한번 보실래요, 다들? 어, 너무 예쁩니다. <laughs> 오늘은 이렇게 자랑하는 시간이었어요. 어, 비 맞은 모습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만 보기 힘들어가지고 같이 보여드리는 거예요. 오늘도 어, 건강하게 즐겁게 보내세요. 자, 여러분. <laughs> 제가 하나 일러주려고요. 제가 맨날 이렇게, 이렇게 영상 찍어서 끝인사를 하잖아요. 근데 대구에 있는 당근토끼님 지인 아시죠? 저보고 아우, 너는 왜 마지막 말을 그렇게 어, 힘들게 신경 써서 하려고 하니? 여러분 즐거운 다육생활 되세요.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니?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고 있다가 꼭 이렇게 마칠 때는요, 갑자기 마치게 되니까 그 말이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어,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는 거랍니다. <laughs> 네, <laughs> 이거는 저의 에피소드였고요. 어, 오늘도 어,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육이랑 재밌게 노세요. 감사합니다.